오늘 할 건 무엇이냐? 네, 지티에이 구습 마라톤 할 거예요. 구습격이 여러분들 알다시피 네 명이서 하는 이제 습격이죠. 근데 이거를 네 명을 고정해서 가버리면 하는 사람만 계속하고 그러니까 친구 돼 있는 분들한테 네, 랜덤 초대를 할 거예요. 랜덤 초대. 그 다음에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되는데 저만, 예, 다른 분들은 죽어도 상관없어요. 오늘 방종 조건, 예, 오늘 제가 죽으면 바로 방송 끝이에요. 예, 오늘 컨텐츠가 끝났기 때문에 <laughs> 다른 시참하는 분들은 상관없어요. 저만 안 죽으면 됩니다. 구습 처음부터 합니다. 처음부터. 어, 너무 잘해서 밤새는 거 아니야 오늘? 아 진짜. 아니면 오늘 뭐, 아 뭐 고수의 품격답게 또 원투만에 깨져. 플리카 작업부터 진행합니다. 제가 죽는 순간 바로 방종이고요. 자, 난이도는 무조건 어려움으로만 진행하고요.
Like staring at the ocean while you contemplate money and incarceration and homicide, you know, all those weighty issues surrounding your first foray into serious highway robbery.
이렇게 나가게 둘 수 없다. 어우. 아, 미션 감사합니다. 아, 일 트만에 그냥 하지, 그냥 하지.
I'm assuming you're kind of a cerebral criminal.
네, 안전자산.
Hey! Because otherwise this whole not talking deal just puts you on the spectrum, right?
나름 구습격 오 엘리트 유저라고요. 물론 버스를 오지게 타긴 했다만.
Robbery charge waiting to happen.
<clears throat>
What, they're gonna charge us with thought crime?
아, 미션 들어왔다.
Not so much thought as everything could be crime.
피날레 매니저님이 들어오면 성공이라고요?
We'd be caught.
<clears throat> 매니저님들이 들어오면은 네, 미션 성공이에요. 거의 도박인데? 내 방송을 이렇게 이거 조만간 잡혀가겠네 나 이제 경찰에? 이거 사행성 방송이야 무슨? 네, 가보도록 할게요. 자, 내 친구. 자, 초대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들어와요! 자, 과연 누가 들어올지. 여기서 멋있게 매니저가 등장 하나요? 아, 자, 아, 여러분, 여러분 미션 하나 더 있어요. 이거 플리카 엘리트, 아, 플리카, 아, 잠깐만, 플리카 엘리트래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엘리트였어? 잠깐만. 자, 제발. 자, 엘리트 일 트 빠세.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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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자. 큐로. 좋아요. 과연, 자, 한 번에, 어, 한 번에 걸리나요? 걸려, 걸려. 오케이. 자, 한번 시간을 보도록 하죠. 자, 과연 엘리트 그냥 한다니까요? 봐봐요. 아, 네. 칠초라니. 후원 감사합니다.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아, 네. 아, 네. <laughs> 아, 네. 다음 임무는 탈옥이고요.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자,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저 안전자산, 에? 박살을 내버립시다. 잘하신다, 잘하신다. 좋아. 자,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I thought they were sending professionals. I collaborate anew and get a ship for the pleasure.
엘리트 도전 일 트 성공 시 오만원 코모리 증권, 아니 코모리 증권이래.
Just give me.
아무튼 도전 중입니다. 열어줘요. 오케이.
교타니? 교수야. 그렇지. 잘한다. 이거 어떻게 날려고 이거. 네, 이거 절대 못 이겨. 절대 못 이겨. 엘리트 시간 안 된다 이거. 아. 와! <laughs> 망했다. <laughs> 왜 하필. 그 애초에 교수가 저 말고 다른 사람을 타려고 했기 때문에 거기서 아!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네, 아이고야, 안전자산이었다. 네. 그래도 <laughs> 미션 감사합니다. 방송이 또 재밌게 돌아가게 해주려고 또. 야, 경찰이 돌진한다. 뭐야 쟤? <laughs> 어! <laughs> 야! <laughs> 야, 무슨 헬기가 저쪽으로 돌진을 해. <laughs> 와, 나 저기 있었으면 죽었네. 오늘 방종이네. 야, 미쳤다. 진짜 아까 거기 저도 타 있었잖아요? 저도 같이 자폭이었어요. 진짜 내가 이번 거는 파기원한 게 신의 한 수였다 진짜. 아, 오늘 잠 못 자겠네 이거. 아, 이거 참 너무 잘해버려서 이거 원투만에 끝까지 다 깨겠네, 퍼시픽까지. 자, 지금까지 플리카랑 타록 저는 한 번도 죽지 않고 왔습니다. 네, 중간에 팀들이 죽었을 뿐 저는 죽지 않았어요. 네, 다행히 진짜 신의 한 수로 파괴원을 한 덕분에 저는 <laughs> 그 폭발에 휘말리지 않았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이럴 수 있나? 네. <laughs> 진행해보도록 하죠. 다음 거 휴메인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laughs> 이분 어떻게 갔어? 자, 팔팔님이 네, 갑자기 용병 와주셨습니다. 아, 이거 너무 원투만에 깨는 거 아닌가 내가. 원래 몇 번 죽고 그래야 되는데 이거 한 번에 깨니까 재미없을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팔팔님. 이렇게 또 캐리해주러 오셨네. 또 멱살 캐리하러 오셨네. 뭐야? 이러려고 들어온 거야. 이러려고 들어온 거였어. 이러려고. 아니요, 팔 턴에서 아닐 거예요. 왜냐면 팔 턴에 시간 방송도 끊겼겠지. 방송도 끊겼다고요? <laughs> 이걸 그럼 뭐 할 말이 없네. <laughs> 아니, 왜 하필 이때 끊기냐고. <laughs> 팔팔님 괜찮아요. <laughs> 아, 아니 이게 그러니까 고의적으로 나가신 거면 그냥 아 참 짓궂으시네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본인 의지가 아니라서 더 뭐라 못하겠네. <laughs> 아니, 휴메인에서 터트린 이엠피가 거기서 터지면 어떡합니까? 아, 저는 당연히 클리어겠지 했는데 재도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왜? 하고 보니까 <laughs> 팔팔님이 없어. 근데 저도 일부러 나간 줄 알았어요.
괜찮아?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건 아!
제가 하고 있는 건, 네, 오늘 한 번도 안 죽고 한 번도 안 죽고 구습 켠왕이거든요. 물론 멤버 세 명을 희생시키긴 했는데 저는 안 죽었어요. 이거 어떻게 운전하더라? <laughs> 이게 저기 레이저랑 운전이 좀 다릅니다. 얘가 얘가 좀 약간 복잡해요. 온다 온다 온다. 날파리도 온다. 나 노리고 오는 건가 원래 쟤네가. 안 보여 안 보여. 어딨어? 누구야? 안 보여.
안녕하세요.
와! <laughs> 아니 왜 일로? 너무 잘해버려서 이거 원투만에 끝까지 다 깨겠네. 퍼시픽까지. 어, 너무 잘해서 밤새는 거 아니야 오늘? 아 진짜 기껏 호스팅 받았는데 이거 클리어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아 정말 진짜 퇴근하게 됐네.
안 기모지?
이번 판 그러니까 아까 이번 판 뭔가 불안하다 했는데 저는 사실 그 낙하산 떨어질 때 얘기한 거거든요. 그게 정, 네, 마라톤 실패입니다. 아 이거 일 트 만에 깨가지고 이거 보여주고 했어야 되는데. 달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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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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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안 돼. <laughs> 자, 열심히 해봅시다! 라고 했는데, 아, 그래서, 오! <laughs>